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3주차 요 얘기를 지금 시작을 했죠? 네, 오늘 24일이고. 네, 그래서 이제 뭐 기술이라는 내용이 계속 등장했다 사라진다. 그리고 뭐 예전에 저는 ASP라는 언어를 그전에는 이제 backend 언어로 썼었는데 ASP가 지금 안 쓰이거든요. 네, 쓸 수 없는 건 아닌데 .NET이 또 그 뒤에도 나왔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MS에서 또 사용하는 언어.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변화하고 있고요. 버전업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요즘 경향적인 거를 좀 해보시고 이제 기술적인 내용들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업데이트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바 학습 우리가 이제 자바 클래스 쪽 내용을 좀 진행을 했고요. 상속 다양성 내부 클래스 추상화 인터페이스 요 부분은 제가 요거 내일 오전에 진행을 할게요. 요거는 네, 저희가 요걸 해놓고 또 이렇게 뭐지? 적용해보고 뭐 이런 것들을 좀 해야 연결고리가 생기기 때문에 요 내용을 하고 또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다른 내용들이 좀 있고요. 지금 요것도 해야 돼요. 내일 아침에 좀 할 내용이 많이 있네, 이거는. 네. 그리고 SQL도 좀 정리할 내용은 있긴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저희가 JSP 쪽에 만드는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 리스트 모듈이라는 그쪽은 다 끝났는데, 그 다른 페이지들 있죠? 네, 그런 부분은 지금 뭐 상속 다양성 내부 클래스 추상화 인터페이스 요런 부분이 좀 적용되는 뭐 요런 것들을 좀 보면서 네, 변경을 좀 해보고요. 네, 그리고 지금 로그인 어제 그 회원가입 쪽에 네, 모듈이 거의 끝났는데 마지막 검사하는 것만 좀 해보고 네, 그 다음에 회원가입 다 통과시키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뒤에 부분 이제 입력해야 되겠지? 네, 회원 테이블 만들어가지고 네, 회원가입이 되게끔 하는 부분을 오늘 진행하고요. 그리고 유효성 검사는 요거를 이제 마무리해놓고 바로 이어볼게요. 오늘은 이거 해야 됩니다.
요 두 개. 조건부 렌더링, 리스트 렌더링. React. React부터 아침에는 시작을 하겠습니다. React. 어제 마무리에 썼던 게 React였거든요. 네. 네, 이 부분. 네. 요거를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보그 유효성 검사를 완전 마무리하고요. 요거를 완전 마무리하고, 그리고 나서 회원가입 기능 JSP 페이지로 넘기는 걸 할게요. 네. 3번. 보그 backend 코드 변환. 네, 요거를 이제 진행을 할게요. Backend 코드 변환을 할 때는 이제 필요한 것들이 여기에서 할 작업들이 뭐가 있냐면 그 include, 그다음에 확장자를 당연히 이제 바꾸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회원가입 기본 구현을 합니다. Include하고 회원가입 기본 구현. 이렇게만 해도 벌써 쭉 갈 것 같은데 시간이. 네. 오늘은 그 jQuery 업데이트는 안 하고 요거 React 조건부 렌더링, 리스트 렌더링부터 가보도록 하죠. 네. 그래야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React가 거의 이제 그 올라왔을 때에 그 보그에다가 제가 적용해 본다고 했죠. 다음 주면 요것도 마무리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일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의 일정. 자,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일정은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네.